Dinner parties and a cotton candy dress, cream puff pastries and a game of chess, soft composure, calm like lilies on the pond. I hunt for closure and an iron bond. It's delicate when it needs to be. It's a relic.
아무래도 지금은 이렇게 가을가을한 pumpkin의 계절 아니겠어요? 홀푸드에서 이 organic pumpkin 퓨레를 샀어요. 미국은 가을만 되면 pumpkin의 계절이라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펌킨케이크, 펌킨라떼 이런 게 정말 많이 출시된단 말이에요. 저도 유행에 질 수 없잖아요. 그래서 pumpkin 퓨레로 만드는 케이크 그리고 커피, 펌킨라떼 이렇게 한번 만들어 볼게요. 이렇게 믹스를 할게요. 펌킨 퓨레랑 계란이랑 호박, 달걀 두 개, 호박 이분의 일 컵, 설탕 삼분의 일 컵, 버터 사분의 삼 컵, 그냥 아보카도 오일 넣어주세요. 코코넛 오일 넣어도 되고, 전 버터 사용했고요. 그리고 바닐라 일 티스푼 믹스를 할게요. 여기다가 아몬드 가루 일과 한 사분의 일 정도? 사분의 일 컵, 그리고 타피오카 가루 사분의 일 컵? 그리고 원래 보통 pumpkin spice를 넣는데 저는 시나몬이랑 진저만 넣을게요. 시나몬 톡톡, 진저 톡톡. 가을에 빼먹을 수 없어. 베이킹소다 일과 이분의 일 티스푼, 한 티스푼 정도 넣을게요. 소금 한 꼬집. 이렇게 해서 채쳐줄게요. 곱게. 이 아이들을 잘 섞어줄게요. 벌써 맛있는 향이 나. 이제 이거를 에어프라이어나 오븐용 용기에 담아줄게요. 여기다가 초코칩 토핑해줄게요. 예쁘게. 이거 보니까 옛날에 그 한국의 그 호박떡 같은 거 생각난다. 노란 색깔. 그거 진짜 쫀득하니 맛있는데 이것도 그런 맛이 나주길 바라면서 만들어 보겠습니다. 타피오카 전분을 넣으면 아무래도 좀 쫀득한 감이 있거든요. 그래서 좀 넣어봤어요. 쫀득쫀득한 빵이 되기를. 이제 오븐에다가 한 삼백오십 도 이십오 분 정도 돌려줄게요. 삼백오십 도에 이십오 분. 너무 깊숙하잖아, 거기는.
오늘은 요렇게 입고 나가보겠습니다. 펌킨빵 맛있어? 맛있지? 그렇게 맛있어?
She sat in her chair by the fire and she rocked and she rocked. It was so quiet in her
퍽신해.
폭신폭신해?
cottage.
응, 얘가.
어,
Knock, knock on the door. Should she answer it?
폭신폭신빵이야, 이름이.
응, 응, 아니야.
She was
아니야, 그럼 뭐야? 지워, 지워.
펌킨.
afraid of anything.
펌킨?
So she went to the door
펌킨 브레드.
펌킨 브레드.
opened it.
물도 마셔.
What do you think she
그리고 바로 이어서 이 펌킨 퓨레를 활용한 펌킨 퓨레 펌킨라떼를 만들어 볼게요. 먼저 약불에다가 우유 한 컵을 끓일게요. 우유 한 컵, 호박은 두 큰술 넣을게요. 호박 퓨레. 두 큰술. 그리고 메이플 시럽 일 티스푼 넣었어요. 그리고 시나몬이랑 생강도 넣을게요. 펌킨 spice, spice 있으면 쓰시면 되는데 저는 시나몬이랑 진저 넣었습니다. 이거를 약불로 끓여줄게요. 우유는 강불로 끓이면은 몽글몽글하게 맺히거든요. 밑에. 그래가지고 그냥 약불로 뭉근히 끓여주세요. 한 오 분 정도만 끓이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헤비크림 한 두 스푼에다가 펌킨 퓨레를 넣고 메이플 시럽 살짝 넣어서 휘핑해줄게요. 이거를 위에다 쌓아줄 거예요.
따뜻하게 데운 펌킨 우유를 컵에 담아주고 위에는 부드럽게 휘핑한 크림을 올려줄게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시나몬을 톡톡. 근데요 여러분, 한 입 먹고 뭔가 이상하다 했더니 커피샷을 안 넣었더라고요.
음, 펌킨 spice 라떼. 샷을 안 넣었다는 사실. 펌킨 spice 라떼.
요즘 저만 발 시렵나요? 집에서 신던 저렴이 슬리퍼가 너무 차가워서 못 입던 니트 팔 부분을 잘라서 털신을 만들어봤어요. 집에 너무 까실거려서 못 입겠는 니트가 있잖아요. 그런 걸로 만들었어요. 근데 신어보는 순간 깜짝 놀랐어요. 발끝까지 포근하게 감싸주는 그 따뜻함이 생각보다 훨씬 부드럽고 편안하더라고요. 발에서는 까실거리는 게 하나도 느껴지지 않았어요. 아마 올겨울 제일 자주 신는 집 슬리퍼가 될 것 같아요. 여러분도 한번 만들어 보세요. 작은 아이디어 하나가 이렇게 따뜻할 수도 있더라고요.
그리고 저녁엔 냉동고에서 꺼내둔 생참치 두 덩이를 언니네에서 훈제향 나게 구워 먹었어요. 요즘 푹 빠진 케일 샐러드까지 곁들이니까 그냥 집밥이 이렇게 든든할 수 있나 싶더라고요. 오늘도 이렇게 하루가 조용히 따뜻하게 마무리되네요. 여러분의 저녁도 편안하고 맛있는 온기로 채워지길 바랄게요. 다음 이야기에서 또 만나요. 콜로라도에서 살아가는 저희 가족의 이야기는 매주 업데이트되고 있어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하이프까지 잊지 마시고요. 그럼 다음 이야기에서 다시 만나요.